샬롬, 한 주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평안하셨습니까? 예배의 자리로, 말씀의 자리로 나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5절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 15절로 18절까지의 말씀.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오늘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생각해 볼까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받은 것은 저주의 율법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그것을 보고 의로 여기셨다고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보았어요. 이 하나님의 약속은 창세기 15장에 잘 언급이 되어 있고 그 약속의 확증은 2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창세기 15장 5절로 6절을 볼까요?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아브라함의 나이는 80세. 하지만 상속자가 없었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전통에 따라서 그의 집사였던 엘리에셀을 상속자로 삼아야 했죠. 그런 그를 하나님께서 하늘의 별과 해변의 모래보다 많은 자손을 낳을 것이고 또 모든 민족이 그의 씨를 통해 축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약속을 아브라함은 믿었습니다. 자기의 육체적 상황이 어떠하든지 아내 사라의 생리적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관없이 말이죠. 시간이 흘러 아브라함은 사라의 몸에 낳은 이삭을 가슴에 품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의 증거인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명하시죠. 그 말을 들은 아브라함은 22장 3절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모리아 산으로 이삭과 함께 길을 떠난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민하지 않았어요. 염려하지 않았어요. 3절에 바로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자, 이 구절을 보아도 아브라함의 신앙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떠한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단을 쌓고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하나도 망설임 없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고 하였을 때, 그때 하나님의 사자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라고 하시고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믿었습니다. 이것을 바울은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좋은 예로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자, 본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는 약속의 본질을 이해하셔야 돼요. 15절을 볼까요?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Brothers, let me take an example from everyday life. Just as no one can set aside or add to human covenants that has been duly established, so it is this case. 바울은 일상생활의 예를 들어 갈라디아 교인들과 편지를 읽는 독자들에게 언약에 대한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기록된 사람의 언약은 주로 유언이나 유언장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어요. 새번역 성경을 볼까요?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사람의 관계를 예로 들어서 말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적법하게 유언을 작성해 놓으면 아무도 그것을 무효로 하거나 거기에다가 어떤 것을 덧붙일 수 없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이 사람의 언약은 의지와 같은 것이에요. 어떤 식으로든 유언을 변경하거나 추가하거나 취소할 수가 없죠. 이것이 사람의 약속의 본질입니다. 모세의 시대의 광야 생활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어디에다 새겼죠? 돌판에다 새겼잖아요. 불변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은 유언장처럼 문서에 서명하고 공증해서 공식화하는 작업을 합니다. 그것은 계약자와 당사자들 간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함이죠. 아브라함 시대에도 언약을 세우는 의식이 있었습니다. 당시 개혁자들은 짐승을 둘로 쪼개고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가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제사 형식은 고대 근동 국가에서 언약이나 동맹을 체결할 때 이를 보증하기 위해서 시행하던 관습이었습니다. 이 의식의 의미는 첫 번째는 피와 고통과 죽음 앞에서 자신이 맺은 언약, 자신이 맺은 조약은 죽음을 각오하고서라도 지키겠다라는 맹세 의식이에요.
또 다른 의미는 화해와 통일을 나타내는 한 몸의 의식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계약자들이 언약을 분명히 지키는 것과 만약 그 언약, 약속을 어기면 스스로 저주를 받는 것, 쪼개어 죽은 짐승처럼 된다는 것이었어요. 사람 사이의 언약에도 이러한데 하물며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은 어떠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은 사람이 맺은 언약과 큰 차이가 있어요. 창세기 15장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언약을 세우시는 그 정황을 살펴보면 그 차이가 분명히 드러납니다. 잘 보십시오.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15장 8절로 18절 말씀. 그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내가 이 땅을 소유로 받을 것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위하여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숫양과 산비둘기와 집비둘기 새끼를 가져올지니라. 아브라함이 그 모든 것을 가져다가 그 중간을 쪼개고 그 쪼갠 것을 마주 대하여 놓고 그 새는 쪼개지 아니하였으며 솔개가 그 사체 위에 내릴 때에는 아브라함이 쫓았더라. 해질 때에 아브라함에게 깊은 잠이 임하고 큰 흑암과 두려움이 그에게 임하더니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라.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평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이는 아모리 족속의 제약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이라 하시더니 해가 져서 어두울 때에 연기 나는 화로가 보이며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그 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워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애굽 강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앞에서 계약 의식 중 계약자들은 모두 쪼갠 짐승 사이로 지나가야만 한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런데 그 쪼갠 고기 사이로 누구만 지나가고 있습니까? 17절을 잘 보세요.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더라. 여기서 타는 횃불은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는 현상입니다. 그 다음 절에 아브라함이 지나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간 것이 언약 당사자인 하나님과 아브라함인데 오직 하나님만 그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그 고기 사이로 지나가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8절을 보십시오. 그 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더불어 언약을 세웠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언약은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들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주권자로서 기필코 세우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겠다는 강한 의지적 표현이죠. 바울이 이처럼 하나님의 언약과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사람의 언약을 예로 들어서 하나님의 신실성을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적이고 성취된다는 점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언약의 본질은 절대성을 갖고 있고 불변성입니다. 자, 아브라함의 후손에 대한 약속은 무엇이었습니까? 16절을 볼까요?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약속이 어떻다고요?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The promise was spoken to Abraham and to his seed. The scripture does not say and to seeds, meaning many people, but and to your seed, meaning one person who is Christ. 여러분이 여기서 보셨듯이 바울은 아브라함과 그의 자손 또는 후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들을 언급하면서 그의 후손이 그리스도, 메시아임을 해석해 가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 자손이라는 단어는 헬라어에서 복수형으로 쓰여지고 집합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오직 한 사람, only one person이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공동번역으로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에게 약속하실 때에 많은 사람을 가리키는 후손들에게 라는 말 대신에 한 사람만을 가리키는 네 후손에게 라는 말을 썼습니다. 한 사람이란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어떤 한글과 어느 영어 버전을 보아도 자손들, to seeds와의 복수 형태와 또 네 자손, to your seed의 단수 형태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그런데 갈라디아서를 기록한 바울이 이 헬라어를 잘 몰라서 복수 형태의 단어를 단수로 사용했을 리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궁금해서 주석적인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의도는 아주 높은 것인데요. 단수의 의미로 사용함으로써 궁극적인 메시아의 축복이 한 사람을 통해 이루어질 것을 강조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요. 궁극적인 메시아의 축복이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네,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맺은 언약의 중심을 그리스도에게로 끌어오고 있는 과정을 겪고 있어요. 아브라함에게 계시된 언약은 당대의 육신적인 자손들이나 율법에 의하여 성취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의하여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인 유대 사상은 항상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개념들이 들어있어요. 유대 민족은 아브라함에게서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결과라는 점입니다. 전통적인 해석으로는 유대인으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약속 밖에 있는 사람이고 축복의 대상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그러니 이방인에 대해서 죄인으로 취급한다는 것은 당연한 이치이겠죠. 하지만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예표와 그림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었습니다. 창세기에 언급된 자손은 다름 아닌 유대인들이 아니라 누구죠? 오직 한 사람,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약속의 복은 영원한 구원과 내주하시는 성령의 선물, 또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형상을 본받는 것입니다. 이 약속은 특정한 소수나 특정한 민족과 맺은 것이 아니에요. 이 약속은 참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자, 예수를 믿는 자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 곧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 자요, 그분의 제자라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고 우리가 그분 안에 있고 우리 모두가 영적인 한 가족이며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갈라디아서 3장 26절을 볼까요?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WE 버전으로 보겠습니다. For you are all children of God through faith in Christ Jesus. 자, 세 번째 생각할 것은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무효하지 못한다는 점이에요. 17절을 볼까요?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니라. What I mean is this: the law introduced 430 years later does not set aside the covenant previously established by God and thus do away with the promise. 430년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이것은 출애굽기 12장 40절에 근거해서 기록된 말인데요. 출애굽기 12장 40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이 기간에 대한 접근 방법이 다양하게 설명되어 있어요. 먼저 새번역 성경으로 볼까요? 내가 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맺으신 언약을 430년 뒤에 생긴 율법이 이를 무효로 하여 그 약속을 폐하지 못합니다. 첫 번째 설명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기간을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아브라함과 모세 사이의 기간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는 아브라함의 언약이 확정된 야곱 때부터 시내산 율법을 주실 때까지의 기간을 추정한 연도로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아마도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바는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이 430년이 주어지기까지 상당한 기간이 지났다는 사실임은 틀림이 없어요. 더 재미있는 사실은 전통적인 유대 사상에서는 아브라함의 언약과 모세의 언약을 나란히 놓고 연결했다는 얘기예요. 너무 우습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주 여러분에게 여쭤보았잖아요. 성경의 역사 인물 중에서 아브라함이 먼저입니까? 모세가 먼저입니까? 라고 말이죠. 그런데 유대 랍비라는 선생들이 아브라함이 모세의 율법을 자세히 지켰다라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아브라함 시대에는 모세가 생존하지도 않았고 율법조차도 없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이 모세의 율법보다 대략 430년 앞서 왔다는 이 불편한 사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가 운영과 통치 그리고 규범은 입법기관인 국회에서 법을 수정 발의하여 통과시키고 국민의 안전과 번영 그리고 복지를 누리도록 합니다. 이 법은 모든 국민들이 반드시 지켜야 하는 강한 약속과도 같은 것이죠. 그 법을 어길 때는 우리는 범죄하였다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합당한 처벌을 받게 되죠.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의 유형에는 위와 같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절대로 돌이킬 수도 없고 바꿀 수도 없고 수정할 수도 없어요. 왜요? 언약의 본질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언약의 본질은 불변하다는 거예요. 절대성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비록 430년이라는 오랜 기간이 지났다고 하여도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은 언약이 무조건적이고 불변하여 취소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430년이 지난 하나님의 약속이 후에 주어진 모세의 율법이 첫 번째 언약의 자격 조건이 되거나 요구를 갖춰서 된다는 말이 아니에요. 또한 그것을 대체하거나 폐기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변경하지 못합니다. 인간이 만들어낸 어떤 규범과 율법은 결코 하나님의 약속을 무효화시키지 못합니다. 만약 그렇게 한다면 인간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가 죽음의 저주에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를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의 약속은 은혜의 선물입니다. 18절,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For if the inheritance depends on the law, then it no longer depends on the promise. But God in His grace gave it to Abraham to the promise. 바울은 이 구절에서 다시 한번 율법과 약속을 대립시키고 있습니다. 그것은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을 파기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강조하고 부연 설명하기 위함이에요. 율법과 약속이 본질적으로 대립되는 이유는 율법은 행함을 근거로 하고 있죠. 그러나 율법의 행함은 구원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큰 저주를 초래할 뿐입니다. 율법을 지키면 지키면 지킬수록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깨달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약속, 이 약속은 믿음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이에요. 당사자들 간의 신뢰가 기본이 되는 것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없었던 아브라함의 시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의롭다 칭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개역 개정판에는 은혜라는 단어가 빠져 있어요. 개역 한글판이나 현대인 성경을 보면 은혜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개역 한글 성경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주신 것이라. 현대인 성경이요. 만일 우리가 받을 하늘나라의 축복이 율법에 의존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통해서 아브라함에게 은혜로 그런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로 주신이라는 말의 뜻은 주신, 주다라는 것은 값 없이 주다라는 말씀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또 구원이 값 없는 은혜임을 보여주고 있고 완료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헬라 성경을 보면 그렇게 되어 있다고 해요.
구원의 영원한 불변성을 묘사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한 유업이 약속에 의하여 주어졌다는 사실은 구원이 율법에 의하여 성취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만 율법은 구원을 이루는 수단으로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18절, 이 구절에서 바울은 율법과 약속을 분명히 구분한 것을 다시 볼 수 있어요. 율법은 행하고 순종하고 노력하고 의지하는 것과 관련된 법인가 반면에 약속은 선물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값 없는 선물이란 얘기입니다. 지난 주일 저녁에 기도 편지를 작성했어요. 코로나 가운데서도 2021년을 저희 가정과 사역에 함께 해주신 많은 동역자 여러분들, 후원자분들에 대한 감사의 내용과 정부 방역 조치에 따르면서 면대면 사역에 관한 내용을 소개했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가정의 기도 제목을 올렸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저희 가정의 선교사 비자 연장 서류 준비하는 것과 더불어서 비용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후원해 주시는 한 권사님께서 지난 월요일 저녁에 연락을 주셨어요. 선교비를 송금하려고 하는데 저희 선교 후원 계좌가 맞는지 확인하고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확인 후에 권사님께서 일정 금액을 송금해 주셨다고 연락을 다시 받게 되었죠. 놀라지 마십시오. 권사님께서 후원해 주신 선교비는 저희 가정이 필요로 하는 3년짜리 선교사 비자 연장 비용이었습니다. 딱 맞은 금액이었어요. 더 놀라지 마십시오. 권사님께서는 송금해 주시려고 할 때에 제가 기도 편지를 발송하지 않을 때였다는 점입니다. 닭살 돋지 않나요? 하나님은 그렇게 일을 하세요. 하나님께서 저를 선교사로 1997년도에 선교사로 부르시고 또 선교사로 준비하도록 훈련시키시고 그리고 선교지에서 만 13년 차에 있으면서 사역을 하도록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로 부름을 받고 지금까지 있는 동안에 힘든 시간이 여러 번 있었죠. 가족과 개인의 육체적인 질병, 또 응급실에 실려가서 수술을 받는 일들, 또 최근에는 여기 손목 터널로 인해서 수술을 받았는데 후유증으로 관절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생겨서 너무 힘들고요. 또 홀로 계신 어머니를 두고 그 홀로 계신 어머니를 한국에 두고 선교지에 있다는 것, 또 그 어머니께서 저희를 위해서 선교비를 보내주시는데 저희는 자녀로서 어머니한테 어떤 것을 드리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들, 부족한 생활비와 사역비, 또 자녀 교육비로 인한 또 여러 <laughs> 물질적 스트레스, 사역으로 인한 정신적 스트레스, 무기력증, 그리고 동료들의 배반, 사기 등등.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흔들림 없이 바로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저희 가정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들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이 약속의 말씀을 제가 받을 만한 조건을 갖췄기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를 선교사로 부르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으로 저에게 주신 일방적이고 값 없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을 해요. 위에서 말씀을 드렸던 권사님의 사랑스러운 손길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이행해 가고 계십니다. 하물며 은혜의 선물은 오직하겠습니까? 이 선물은 여러분이 받은 그 어떤 선물보다도 꿈도 꾸지 못한 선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십자가의 구원입니다. 그 어느 누구도 이 약속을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 약속을 받아들여야만 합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이 죄에서 돌이킨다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에 몸을 맡긴다면, 여러분의 죄를 인정한다면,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는다면 하나님의 약속을 찾으십시오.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여러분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한 사건을 믿으신다면 여러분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세주이자 삶의 주님으로 영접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예수님께 여러분의 삶을 드리고 통치권을 넘겨드리고 헌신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을 겸손하게 받아들이십시오. 그 선물은 여러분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값 없이 주신 은혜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별 아래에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약속, 그 축복의 약속은 마치 여러분이 별 아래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처럼 여러분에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밤에 별 아래 밖으로 나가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축복의 약속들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도 하나님께 말씀을 드려보세요. 하나님의 아름다운 창조에 대한 평화와 경이로움과 경외심을 만끽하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위해 하신 일에 대해 감사하십시오. 모든 별을 창조하신 분과 여러분과의 관계가 무엇을 의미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의 수많은 별들을 만드신 이가 여러분을 위해 죽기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불변하신 약속을 기대하십시오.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은혜의 선물이요 구원의 선물입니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여러분에게 주셨습니다. 받기만 하시면 됩니다.